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월요일, 죽은 모든 이를 기억하는 위령의 날, 첫째 미사. 제일 독서 욥기 십구 장 일 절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욥이 말을 받았다. 아, 제발 누가 나의 이야기를 적어두었으면, 제발 누가 비석에다 기록해 주었으면, 철필과 납으로 바위에다 영원히 새겨 주었으면. 그러나 나는 알고 있다네, 나의 구원자께서 살아계심을. 그분께서는 마침내 먼지 위에서 일어서시리라. 내 살갗이 이토록 벗겨진 뒤에라도 이 내 몸으로 나는 하느님을 보리라. 내가 기어이 뵙고자 하는 분, 내 눈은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그분을 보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이 독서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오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나약하던 시절 그리스도께서는 정해진 때에 불경한 자들을 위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의로운 이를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혹시 착한 사람을 위해서라면 누가 죽겠다고 나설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분의 피로 의롭게 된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의 진노에서 구원을 받게 되리라는 것은 더욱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원수였을 때에 그분 아드님의 죽음으로 그분과 화해하게 되었다면 화해가 이루어진 지금 그 아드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받게 되리라는 것은 더욱 분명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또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을 자랑합니다. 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화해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마태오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묵상. 행복하여라. 군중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은 힘들고 어려운 현, 현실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분명 큰 힘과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그들이 받을 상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주어지는 행복이 꼭 미래에 있지만은 않습니다. 지금의 현실에서 이미 그 행복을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 참된 행복의 의미일 것입니다. 행복선언의 마지막은 하느님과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 때문에 박해받고 환난을 겪는 사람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하늘에서 주어질 상과 함께 표현되는 것은 지금 여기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신앙에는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미래지향적인 면입니다. 흔히 죽음을 넘어서는 희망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죽은 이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신앙에는 현재 지향적인 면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신앙생활을 통하여 참된 행복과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이 그저 참고 견뎌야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현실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분명 믿는 이들에게 약속하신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것을 미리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